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소파이 테크놀로지, 소파이에 대한 그 심층 분석 자료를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자료 보니까 소파이가 그동안 월스트리트에서 좀 의심의 눈초리를 많이 받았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이제 좀 주목받는 기업으로 딱 떠올랐는지, 그리고 뭐랄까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는 강력 매수 의견까지 내놨더라고요. 상당히 강한 톤인데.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분석 자료를 정말 하나하나 좀 뜯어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핵심 통찰이 뭔지 그걸 당신과 함께 좀 명확하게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이 자료에서 소파이의 역사를 딱 두 시기로 나누는 게 좀 재밌었어요. 2021년에 상장하고 나서 2024년 중반까지는 의심의 시기였고 그 이후는 이제 증명의 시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특히 그 전환점으로 꼽는 게 2025년 2분기 실적인데
맞습니다. 그 분기 실적이 아주 중요했죠.
네, 순수이익이 전년 대비 44% 늘고 상품 수도 34%나 증가했다니 와, 이 숫자만 봐도 뭔가 큰 변화가 있었구나 싶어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매출만 늘어난 걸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외형 성장도 물론 중요하고 인상적인 숫자죠. 44% 성장이면. 근데 이 분석 자료가 진짜 강조하는 건 그 순이익의 변화예요. 이전 분기에는 순이익이 한 800만 달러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무려 9700만 달러로 어마어마하게 뛰었죠.
와, 10배가 넘게?
네, 거의 뭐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EPS도 0.01달러에서 0.08달러로 8배나 증가했어요.
8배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왜 이렇게 이익이 급증했냐는 거죠. 자료에서는 고정비용 구조와 높은 수준의 운영 레버리지 덕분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아, 운영 레버리지. 경제 기사에서 가끔 봤던 용어인데 이게 소파이 이야기에서 그렇게 중요한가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소파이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개념입니다. 뭐랄까, 쉽게 말하면요. 처음에는 기술 개발이나 플랫폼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고정 비용이 크죠.
그렇죠. 초기 투자가 많이 필요하겠죠.
네. 근데 일단 그 시스템, 플랫폼이 딱 갖춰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고객이 한 명 더 늘거나 거래가 하나 더 생겨도 추가로 드는 비용은 아주 작다는 거예요. 거의 안 든다고 볼 수도 있고요.
아하, 약간 고속도로 같은 거네요. 처음 깔 때는 돈이 엄청 들지만 일단 개통되면 차 한 대 더 지나간다고 비용이 확 늘진 않는.
정확합니다. 비유가 아주 좋으신데요. 소파이 플랫폼이 딱 그런 구조예요.
회원이 늘고 사람들이 서비스를 더 많이 쓸수록 비용은 조금씩 늘거나 거의 그대로인데 수익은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자료에서 언급된 그 조정 EBITDA 있잖아요. 이자, 세금, 감가상각비 빼기 전 영업현금 흐름인데 이게 70% 이상 급증했다는 게 바로 이 운용 레버리지가 이제 본격적으로 효과를 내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70% 이상이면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쟤네 돈은 언제 벌어? 뭐 이런 의심이 많았잖아요. 성장을 위해서 계속 돈을 쏟아붓는 것처럼 보이니까 돈 태운다는 말도 있었고.
맞아요. 그런 얘기 많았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 플랫폼 효과를 통해서 진짜로 이익을 만들어내는 단계, 즉 돈을 버는 단계로 확실히 들어섰다는 걸 숫자로 보여준 거죠. 이게 단순한 양적 성장을 넘어서는 어떤 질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이제 좀 감이 잡히네요. 그러니까 시장의 그 오랜 물음표, 소파이 수익성은 괜찮은 거야? 하던 그 의심에서 벗어나서 와, 이 엄청난 이익 성장이 계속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기대감으로 분위기가 확 바뀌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 앤서니 노토 CEO가 계속 말했던 기술 기반 금융 플랫폼이라는 비전이 그냥 말뿐인 게 아니라 진짜 돈을 버는 강력한 엔진이라는 걸 증명해내면서 시장의 신뢰를 다시 얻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맞네요. 그럼 소파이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또 수익성까지 개선할 수 있었던 그 구체적인 힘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 자료에서는 금융 슈퍼마켓 전략을 핵심으로 꼽던데요.
네, 고객이 필요한 거의 모든 금융 서비스를 소파이 앱 하나로 다 해결하게 만든다. 이런 컨셉이죠. 대출부터 시작해서 예금, 투자, 카드, 보험까지 진짜 없는 게 없는.
맞습니다. 원스톱 서비스죠?
네. 근데 특히 여기서 눈에 띄는 분석이 현재 정부가 관리하는 학자금 대출 시장이 만약에 민영화된다면 이게 소파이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새로운 고객을 확 끌어들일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금융 슈퍼마켓 그리고 교차 판매 이 두 가지가 소파이 성장에 아주 중요한 축입니다. 말씀하신 학자금 대출 재융자나 아니면 금리가 좀 높은 예금 상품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게 고객들이 소파이를 처음 써보게 만드는 뭐랄까 문턱이 낮은 진입상품 역할을 톡톡히 하는 거죠. 일단 그렇게 소파이 생태계 안으로 고객을 딱 유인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다른 서비스를 권하는 거예요.
아, 하나 써보고 괜찮으면 다른 것도 써보게끔.
그렇죠. 주식 거래도 해보시라, 개인 신용대출 필요하시면 이것도 좋다. 주택담보대출이나 보험까지. 이렇게 수익성이 더 높은 상품들을 교차 판매하는 전략이죠.
전략적이네요.
자료에서도 금융 서비스 부문 수익이 52%나 증가하면서 총 순수익 성장에 크게 기여했다. 이 부분이 바로 이 교차 판매가 성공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52% 증가면 정말 크네요.
네. 근데 이게 단순히 매출만 늘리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고객 한 명 한 명으로부터 얻는 장기적인 가치, 이걸 고객 생애 가치, LTV라고 하잖아요.
네, LTV.
이걸 극대화하는 거예요. 고객이 소파이에서 쓰는 상품이 많아질수록 소파이는 돈을 더 벌고 고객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금융사 옮겨다니는 불편함이 줄어드는 거죠. 윈윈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렇죠. 한 군데서 다 해결하면 편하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객이 자기 금융생활 거의 전부를 소파이 안에서 해결하게 되면 굳이 다른 데로 옮겨갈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귀찮기도 하고.
네, 이걸 lock-in 효과 또는 고착 효과라고 하는데 고객 충성도를 높이고 경쟁사한테 고객을 뺏기지 않게 하는 아주 강력한 어떤 경제적 해자, moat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성을 지키는 해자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이게 플랫폼 비즈니스가 계속 성장하고 살아남는 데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고객을 막 모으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그 고객들이 계속 머물면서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내도록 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듣고 보니 정말 강력한데요. 근데 혹시 이 자료에서 이런 금융 슈퍼마켓 전략의 뭐랄까 단점이나 어려움 같은 건 언급이 없었나요? 예를 들면 상품이 너무 많아지면 고객 입장에선 오히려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각 서비스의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이 분석 자료 자체에서는 그 리스크를 막 크게 다루진 않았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여러 상품을 묶어서 파는 bundling 전략은 말씀하신 것처럼 운영이 복잡해지거나 고객 경험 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죠.
그렇죠. 관리가 쉽지 않겠네요.
네, 소파이가 앞으로 계속 커나가면서 이 많은 상품들을 얼마나 잘 통합하고 또 서비스 품질은 유지하면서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계속 매끄럽게 제공할 수 있느냐, 이게 앞으로 중요한 숙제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는 잘해오고 있는 것 같지만 뭐랄까 계속 혁신하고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죠.
그렇군요. 성공 뒤에는 또 그런 과제들이 있군요. 그것도 염두에 둬야겠네요. 자, 그럼 이제 좀 가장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valuation 문제입니다. 기업 가치 평가요.
네, 항상 논란이 되는 부분이죠.
이 자료에서도 솔직히 인정하듯이 소파이 주가는 현재 기준으로 보면 좀 비싸다 이런 평가가 있어요. 그 주가 수익 비율 PER 있잖아요.
네, PER.
이게 47배래요. 근데 경쟁사로 꼽히는 블록, 예전 스퀘어죠. 거기는 21배, 페이팔은 12배. 이거랑 비교하면 상당히 높거든요.
솔직히 이 높은 valuation이 소파이 투자할 때 가장 큰 걸림돌 아닌가요? 위험 요인 같은데요?
네, 그 점은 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신중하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47배라는 PER이 절대적으로 낮은 숫자는 아니죠. 분명히 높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숫자를 해석할 때 자료 분석처럼 몇 가지 중요한 맥락을 같이 봐야 합니다. 우선 비교 대상으로 나온 블럭이나 페이팔은 사실 이제 상당한 성장을 이미 거쳤고 뭐랄까 성숙기에 들어선 기업으로 볼 수 있거든요.
아, 이미 클 만큼 큰 기업들이다.
네, 그렇죠. 이 기업의 성장률은 예전 같지 않고 좀 둔화됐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기업들의 현재 혹은 뭐 가까운 미래의 안정적인 수익성에 초점을 맞춰서 가치를 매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PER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고요.
안정성에 무게를 둔다?
반면에 소파이는 어떠냐? 앞서 봤듯이 이제 막 이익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전형적인 성장주의 특징을 아주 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네, 1년 만에 순이익 10배 이상.
그렇죠. 불과 1년 만에 그런 모습을 보였으니까요. 따라서 소파이의 그 47배 PER은 단순히 현재 이익 규모에 대한 평가라기보다는 앞으로 이 회사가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인 이익 성장 가능성, 여기에 대한 시장의 아주 높은 기대치가 이미 반영된 일종의 성장 프리미엄으로 해석하는 게 더 맞다는 겁니다.
아, 성장 프리미엄. 미래 가치를 당겨와서 평가한다?
네. 투자자들이 미래에 훨씬 더 큰 이익을 벌 거라고 기대하니까 지금 기꺼이 높은 가격을 내고 있다. 뭐 이런 의미죠. 그리고 또 하나 고려할 점은 소파이의 비즈니스 모델이 좀 독특하다는 거예요. 소파이는 은행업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게 중요하다고들 하죠.
네. 그래서 예금 받고 대출해주는 이런 전통적인 은행 업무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 즉 예대 마진을 확보하고 있어요. 안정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동시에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핀테크 플랫폼으로서 아주 높은 성장성도 같이 추구하고 있단 말이죠.
안정성과 성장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런 안정성과 성장성을 같이 가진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점이 그냥 순수 핀테크 기업이나 아니면 그냥 전통은행하고는 좀 다른 점이에요. 이게 높은 valuation을 어느 정도는 설명해주는 요인이 될 수도 있고요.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단순히 PER 숫자만 볼 게 아니라 회사가 지금 어느 성장 단계에 있는지, 비즈니스 모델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시장이 미래에 대해 얼마나 기대하는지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봐야 valuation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다각적으로 봐야죠.
하지만 역시 동전의 양면처럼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수 있잖아요. 자료에서도 경고하듯이 만약에 소파이가 시장 기대만큼 성장을 못하거나 뭐 예상치 못한 규제가 생기거나 경쟁이 너무 심해져서 성장에 브레이크가 걸린다. 그러면 그 높았던 기대감이 확 식으면서 주가가 크게 떨어질 위험도 분명히 있다는 거네요.
당연합니다. 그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죠.
그러니까 높은 잠재 수익률만큼이나 변동성도 클 수 있다. 이 점은 반드시 알고 투자를 결정해야겠어요.
그렇죠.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적인 모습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분석 자료가 보여주는 소파이의 어떤 장기적인 비전, 큰 그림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죠. 자료에서는 앤토니 노토 CEO의 최종 목표가 소파이를 미국 10대 은행 중 하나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상기시켜 주더라고요.
네.
지금 소파이 자산 규모나 시가총액 생각하면 와, 진짜 야심차고 대담한 목표인데요. 이게 과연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일까요?
물론 뭐 엄청나게 도전적인 목표죠. 10대 은행이면 어마어마하니까요. 하지만 이 비전이 보여주는 건 소파이가 노리는 시장이 얼마나 거대한가, 즉 총 유효 시장, TAM이 정말 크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목표 시장 자체가 크다.
네, 그냥 뭐 틈새 시장 노리는 핀테크가 아니라 미국 금융산업의 진짜 메인 플레이어가 되겠다. 이런 포부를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전략적 포인트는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소파이가 타겟 고객층으로 삼는 게 상대적으로 부유한 밀레니얼 및 Z세대 고객이라는 점이에요. 흔히 HELLIEs라고 부르죠. High Earners, Not Rich Yet.
헬리직이요? 아, 돈은 잘 벌지만 아직 부자는 아닌 젊은 세대?
맞습니다. 이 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기존 은행들의 좀 복잡하고 불편한 서비스보다는 편리하고 하나로 통합된 디지털 금융 경험을 훨씬 더 선호해요. 압도적으로요.
그렇죠. 요즘 젊은 세대는 앱 하나로 다 해결하는 거 좋아하죠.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들이 이제 막 자산을 모으기 시작하는 단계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잠재력이 아주 큰 집단이죠. 그러니까 소파이는 미래 금융시장의 핵심 소비층을 미리 선점해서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아주 명확하고 전략적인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래 주력 고객을 미리 잡는다는 전략?
그렇죠. 기존 은행들이 좀 놓치고 있을 수 있는 그 미래 고객을 파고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똑똑한 전략 같은데요?
그리고 현재 소파이 시가총액이 한 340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근데 JP모건 체이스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미국 최대 은행들은 시가총액이 수천억 달러, 조 단위까지 가기도 해요.
우와, 차이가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소파이가 10대 은행이라는 목표까지는 못 가더라도 그 일부, 예를 들어서 한 20위권 정도까지는 진입해도 지금 기업 가치에 비하면 정말 엄청난 성장 잠재력이 있다는 걸 의미하죠.
아, 그렇게 보면 또 그렇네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성장할 룸이 크다는 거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 결론 부분에서 주식은 분명히 여기서 성장할 여지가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단언하면서 강력 매수 의견을 낸 근거도 바로 이런 어마어마한 장기 성장 가능성에 대한 믿음 때문일 겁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을 좀 견딜 수 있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이게 상당히 매력적인 스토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본 이 분석 자료는 정말 여러 각도에서 소파이를 보게 해주네요.
과거에는 성장만 하고 돈은 못 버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받았는데 이제는 실질적인 수익성을 딱 증명하면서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는 점.
그렇죠. 그게 가장 큰 변화죠.
그리고 다양한 금융상품을 앱 하나로 다 제공하는 그 금융 슈퍼마켓 모델이 시너지를 내면서 효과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점.
네, 교차 판매 효과가 나타나고 있죠.
야심찬 장기 비전이 있어서 이게 그걸 어느 정도 상쇄할 잠재력이 있다. 이런 점들을 상당히 설득력 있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리가 잘 된 것 같네요. 물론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높은 valuation은 필연적으로 높은 변동성 위험을 가지고 있어요. 미래는 아무도 모르고 소파이가 가는 길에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날 수도 있죠. 이건 분명합니다.
네, 그 점은 항상 유의해야죠.
하지만 이 분석은 적어도 소파이가 그냥 반짝 유행하는 그런 핀테크 스타트업이 아니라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차세대 금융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그런 강력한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다. 그리고 단기적인 시장의 노이즈에 너무 흔들리지 않고 좀 길게 보는 투자자에게는 여전히 주목할 만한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점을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장기적인 잠재력과 단기적인 위험 사이에서 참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겠네요. 오늘 분석 덕분에 소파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분석을 바탕으로 당신께서 앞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만한 좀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에요, 소파이의 이 금융 슈퍼마켓 전략이 계속 성공해서 시장 점유율을 꾸준히 높여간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 오랫동안 금융시장의 절대 강자였던 그 거대한 공룡 같은 기존의 전통은행들 있잖아요. JP모건, BOA 같은.
그렇죠.
이 은행들은 이런 도전에 과연 어떻게 대응할까요? 가만히 있진 않을 텐데요. 자체적으로 디지털 혁신을 막 더 빠르게 추진할까요? 아니면 소파이 같은 핀테크 기업을 아예 사버리는 M&A 전략을 쓸까요?
그것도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리고 이런 경쟁 구도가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그 속에서 미래 금융산업의 주도권, 헤게모니는 과연 누가 쥐게 될 거라고 당신은 생각하시나요? 소파이일까요? 아니면 기존 강자들이 반격에 성공할까요? 혹은 제3의 플레이어가 나올까요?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큰 질문인데요.
네, 이처럼 소파이의 부상과 그에 따른 기존 금융강자들의 어떤 대응, 그리고 이들 사이의 역동적인 경쟁 관계가 어떻게 변해갈지 지켜보는 것은 앞으로 당신께서 금융시장의 미래를 예측하고 또 투자 기회를 찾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